이제 확대된다. 이거는 뭐 당연할 수 있는 겁니다. 예. 그리고 국내 항공화물 시장의 동향을 이제 보면은요, 이대로 이제 안심하기는 굉장히 이제 걱정되는 부분이 있습니다. 왜 그런가 하면 지금 인천공항은 지금 동남아시아, 동북아시아, 중국 지역에서 이제 물동량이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이제 인천공항이 막 살아나거든요. 많이, 화물적이 많이 살아납니다. 그런데 여기에 이제 안에 보면은요, 최근에 뭐가 있습니까? 우리 자체 화물 물동량도 있지만 상당 부분을 중국입니다. <laughs> 왜 그런가 하면 미중 간의 갈등이 있으니까 지금 미국으로 들어가는 중국 항공사 편수가 확 줄었죠. 그죠? 거의 뭐 이십 퍼센트 수준으로 줄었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인천공항, 대한항공, 아시아나 특수를 누리는데, 자, 화물도 이제 다이렉트로 못 가니까 우리 인천공항으로 와서 거기에서 여객하고 화물이 가고 하니까 전에 미주 노선이 대한 지금같이 수익이 안 났거든요. 근데 지금 대한항공이 막 미주 노선이 막 황금 노선이 됐죠. 그죠? 요런 미중 간의 갈등의 특수 여건입니다. 특수 여건인데 전체 볼륨만 보면 아, 인천공항 화물이 좀 늘어난 것 같다 이런데 이거는 상황에 따라서 금방 달라질 수가 있는 겁니다. 지금. 예. 금방 달라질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항공화물 운임이 코로나 때 폭등을 했죠. 그죠? 그거는 이제 이런 것도 있습니다. 이제 뭐 일부 요인 중에는 사실 코로나 이전에는 대형, 외국 대형 항공회사들이 화물 비중을 자꾸 줄였습니다. 이제 화물기를 팔고 화물 비중을 줄였는데 어떻게 보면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타이밍을 놓치고 또 리스 계약한 게 있어가지고 미리 대비를 못했는데 갑자기 코로나가 터지니까 대한항공 아시아나가 막 녹아난 겁니다. 이제. <laughs> 아니, 이게 이 마스크를 이게 이 비행기로 싣고 왔다 갔다 하는 건 있을 수가 없는 얘기거든요. 마스크를 실어도 돈이 남을 정도니까. <laughs> 그런데 이제 그게 지금 벌써 이제 꺼지고 있죠. 그죠? 꺼지고 있습니다. 이제 수익성은 낮아지고 있습니다. 그 요런 것들은 지금 우리가 다른 측면에서도 고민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이제 항공비, 운송비 추세가 벌써 이제 내리막 좀 내려가죠. 그죠? 그 다음에 이제 세계 시장 전체로 보면 물동량이 이제 조금씩 이제 주는 게 보이죠. 그죠? 예. 마이너스 요인이 이제 생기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걸 대비하려면 우리가 더 적극적으로 뭔가 노력을 해야 되는 사인이거든요, 이게요. 예, 사인입니다. 그런데 이제 지금 최근에 이제 코로나 때 화물이 잘 된다 하니까 또 그냥 엘씨씨가 전부 들어 뭐 이 뭐가 잘 되는가 해가지고 막 난리를 치는데 여기 뒤에는 이제 자본의 함정이 있습니다. 캐피탈의 함정이 있습니다. 뭐냐? 지금 우리 엘씨씨들이 사실은 전부 자본구조가 취약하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 누가 다 이제 돈을 댑니까? 예, 사모펀드들이 돈을 대죠. 그죠? 사모펀드는 맥시멈 투자 기간을 제가 얼마로 봅니까?
오 년입니다. 오 년에 털고 나갑니다. 왜 그러냐면 사모펀드에 돈 모을 때 전주들한테 약속한 게 대강 오 년이고 약속을 이제 오 년 뒤는 내가 얼마 정도까지는 불려주겠다 했거든요. 그러니까 사모펀드 입장에서는 엘씨씨가 잘 되고 못 되는 건 두 번째 문제고, 야, 화물을 우리가 해가지고 이렇게 취항을 합니다 하는 것만 가지고도 뻥튀기가 되거든요. 예. 그러니까 너도 나도 화물에 뛰어듭니다, 지금. 자, 보십시오. 여기 이제 최근에 이제 또 대한항공 아시아나 이제 합병하는데 이유에서 이제 미국에서 자, 그럼 독점이 아니냐, 새로 누구를 만들어라 하니까 대한항공이 이제 인위적으로 <laughs> 가까운 예, 티웨이하고 또 누굽니까 이제 에어프레미아에다가 자, 우리 노선하고 기재를 빌려줄 테니까 네가 좀 뛰어라 말이죠. 그래야 독점 소리를 안 듣는다. 그래서 막 기재하고 승무원 빌려주고 막 하죠, 그죠? 없어지는 건 누구만 없어집니까? 아시아나만 없어지죠. <laughs> 아시아나 회사 하나 없애는 겁니다, 이거. 그래서 에어프레미아하고 이제 그 티웨이에다가 막 이제 주는 이유는 뭐 심플합니다. 예. 대한항공이 어떻게 보면 컨트롤하긴 좋죠. 그 다음에 공교롭게도 양사 사장들이 다 대한항공 출신이죠. <laughs> 제주항공은 아시아나 출신이고. <laughs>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? 이제 갑자기 이제 화물들을 이제 막 늘리는데, 자, 진에어는 뭐 당연하지만 티웨이 항공도 이제 중형기 도입하고, 이제 플라이강원 이번에 넘어갔지만 거기도 이제 화물 사업 면허를 또 막 신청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에어프레미아는 지금 장거리용 칠팔칠을 도입하고, 여기 또 이제 이런 얘기까지 뭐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 이 칠팔칠을 도입했는데 이게 같은 칠팔칠이 아닙니다. 또 이제 엔진 성능이나 구조가 또 다릅니다. 그래서 요새 이게 엘씨씨들이 가가지고 왜 자꾸 문제가 생기는 것 중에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구조적인 요인이 있습니다. 그러면 이렇게 저비용 항공사들이 늘어나가지고 화물을 막 한다고 해서 정말 많이 기여를 하겠느냐, 그런 점도 이제 하나의 우리가 뭐 나쁘다는 것보다는 늘 이제 제도적으로 어떻게 보완을 하고 이게 안정적으로 갈 수 있을지 이런 걸 대비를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 예. 그래서 지금까지 이렇게